이제 엑스 식스 보면은 그 헤드라이트 부분이 자세히 보면은 이제 파란색이 들어가 있거든요. 엘이디 라이트에. 이런 디테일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런 데 뚫려 있어서 이제 바람이 나올 수 있게 여기는 막혀 있네요. 그리고 비엠더블유 마크 이렇게 되어 있고, 생각보다 가까이서 보면은 엑스 식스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차가 좀 작아 보인다? 그리고 이제 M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이 되게 공격적으로 나와 있죠. 휠이 공격적인 휠이 되게 마음에 들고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브레이크 디스크하고 브레이크는 M 전용인데 어, 성능도 나쁘지 않고 이 차에도 적당한 크기 같아요. M. 그리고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다고 말씀드렸었어요. 그렇게 크진 않아요, 이 차에 비해서. 그리고 여기 엑스 식스라고 이렇게 불 들어오고요. 조수석 열었을 때 지금 이 가죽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 고급은 아니고요. 그냥 이 정도 가격의 허용 범위에서 일억 원 내외 가격에는 적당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조절 목 부분 조절 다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조절해서 갈 수도 있고 필 수도 있고, 이걸로 다 이렇게 조절 가능합니다. 전동으로 의자. 이런데 불 들어오는 거 괜찮고, 이런 플라스틱으로 돼 있지만 이 재질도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이게 또 하만카돈 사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운드는 이제 굉장히 좋죠. 삼성에서 인수한 하만카돈. 어, 이번에 뒷자리 한번 앉아볼게요. 뒷문은 좀 가벼운데 그래도 또 나름 sunshade가 또 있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런 부분들 이렇게 크지 않게 해놓은 이 손잡이 되게 귀엽고요. 음, 시트는 뭐 퀼팅이 되어 있긴 한데 비해 뭐 벤츠처럼 그렇게 고급스럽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, 사실. 그리고 M 패키지 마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자, 앉았을 때 여기도 ambient light 들어오고, 여기 열면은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.
어, 이게 되게 좋네요. 신기하죠? 뭔가 대단한 건 아닌데 <laughs> 대단해 보이게끔. 아, 지금 탔을 때는 머리가 거의, 거의 닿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 뒤쪽에 착좌감이 밑으로 쫙 깔려서 약간 오히려 더 거북스럽진 않아요. 오히려 좋은? 괜찮은데요? 음, 그리고 여기 뒤에서 이 열선, 통풍은 안 되지만 이 뒷좌석 열선 할 수 있고요. 송풍구가 그냥 좀 좋은 거 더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뒤에는 조금 신경을 덜 쓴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더 예쁘게 앞에처럼 삼 단으로 해줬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, 그 대신 뒷좌석에서 온도랑 방향까지, 바람 방향까지 다 가능합니다. 조절이. 어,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거. 뒤에서 봤을 때 앞에 모습이 이렇기 때문에 또 썬루프가 있어서 그렇게 뭐 답답하진 않습니다. 뒷자리가. 불도 어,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오는 편이고, 뒤쪽에 시야가 좀 많이 좁죠. 쿠페형이다 보니까. 자리는 꽤 넓어요 지금. 그 밑에 또 불이 들어오니까 약간 네일 아트 받으면서 가는 느낌? 네일 아트 샵 느낌이 좀 나네요. 발에 뭔가 소독을 하면서 가는 듯한 느낌. 쪼크고요. 어, 근데 뒤에 시야는 좁아요. 이 창문은 음, 좀 좁은 편인 것 같고, 이렇게 sunshade 올렸을 때 탁 걸어서 작아도 피부가 타지 않게 아이들의 피부를 보호해주는 그런 기능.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. 자, 문을 닫았을 때는 뒤에는 조금 좀 가벼운 소리, 앞에보다 앞에는 좀 문이 좀 무겁게 들어가죠. 자, 그리고 뒤에 라이트는 지금 이제 패밀리 룩 라이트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뒤에 라이트는 뭐 딱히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로 진짜 스포티하면서 깔끔하게 만들었어요. 진짜 심플하면서 감성 있게 너무 좋죠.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여기 하나, 둘 해가지고 이제 트윈 스크롤로 뺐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하죠, 차가. 뒤에서 봤을 때.
그냥 뭔가 흠잡을 데가 딱히 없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보면은 여기에 살짝 이 스포일러, 리어 스포일러 날개 달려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여기에 둥글게 달려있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있음으로 해서 되게 차가 깔끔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. 자, 이번에는 지금 엑스 식스 안쪽에 들어왔는데 일단은 제 다리 크기하고 이 차하고는 좀 엄청 좁진 않아요. 카이엔이랑 비슷해요. 거의 카이엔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, legroom은. 그리고 지금 핸들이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요. 비엠더블유 마크 이렇게 나와 있고, 커브드로 되어 있는 이 지금 살짝 커브드 되어 있는 이 내비게이션, 음, 반응 속도 좋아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컵 홀더가 두 개 되어 있고요. 요건 이제 스와로브스키하고 비엠더블유하고 같이 이렇게 합작해서 만든 이 스와로브스키 기어봉, 이걸로 기어 조절하는 건데 이 스와로브스키에서 깎은 그 디자인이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 이게 엑스 식스라고 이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오는 거 색깔 이런 거 다 바뀌고요. 앞에서 이제 시야가 되게 넓기 때문에 시야가 이렇게 좁진 않아요. 넓고요. 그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, 여기는 이렇게 바가 설치되어 있고 개방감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열었을 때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죠. 이 브라운 시트 컬러인데 퀼팅 되어 있는 게 뭐 비엠더블유가 좀 잘 못 만든다? 시트 그런 얘기가 있는데 아니죠. 너무 예쁘죠, 시트가. 자, 그리고 글러브 박스는 엄청 크진 않지만 고급스럽고요. 시야가 대충 이런 느낌이고, 음, 디지털 클러스터 왼쪽에 이 속도, 오른쪽에 알피엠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여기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아, 이 등 제가 좀 항상 얘기하는데 무슨 화장실 등도 아니고 너무 색깔 별로고 너무 작아요. 이거 좀 바꿔야 됩니다. 근데 여기 등은 또 예쁘죠. 스와로브스키 느낌이 나는 이 날개, 천사의 날개 돼 있는 이, 이 등이 <clears throat> 이 엑스 식스의 하이라이트라고 봅니다. 그리고 이제 뒤쪽에 자, 여기 다 이렇게 썬팅이 돼 있어서 뒤에서 빛이 와도 눈부심 방지가 되고요. 사이드 미러는 조금 더 키웠으면 좋을 텐데 조금 작아요, 이 차체에 비해서. 일단 핸들 자체가 저처럼 손 큰 사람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두껍고 좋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. 이런 데도 이렇게 축축축 삼각으로 파아놔서 송풍구도 되게 좋습니다. 송풍구 디자인이 잘 뺐어요, 되게. 그리고 이거 카본은 아닌데 이 스와로브스키 느낌으로 이렇게 다 각을 줘가지고 깎아놓은 이 센터 fascia가 굉장히 좋네요. 이걸로 이제 돌리면은 이렇게 요런데 부분도 고급스러워요, 되게. 선루프 닫을 수 있는 거, 스포츠 모드 이런 걸로 이제 다 누르면은 이렇게 모드가 바뀌는 거죠. 닫았을 때 이런 느낌이고, 이런데 불 들어오는 것도 고급스럽고 이런 부분도 괜찮아요. 예. 전체적으로 요, 요 가죽 디자인도 예쁘고 이제 또 하만카돈 들어가 있어서 음질이 되게 좋겠죠. 앞쪽에도. 자, 그래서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. 시야각도 쿠페형인데도 하나도 막힘이 없습니다. 이런 데도 스피커가 들어가 있죠. 여기 불 들어오는 것도 너무 예쁘죠. 그리고 시트도, 운전석 시트도 되게 두꺼워서 이런 데 굉장히 잘 받쳐, 유추 받쳐주고 헤드레스트도 두껍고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이런 부분도 예쁘고, 이게 M 패키지라서 페달도 살짝 다릅니다. 자, 문도 묵직하게 잘 닫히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앞에 보면은 이제 이게 엑스 식스 모델이기 때문에 블랙이고, 요 앞에 요 그릴이 이게 닫혔다 열렸다 하는 거예요. 이게 열리거든요, 주행하면은. 그래서 여기서 열을 빼주고 빗물 같은 거 들어가지 않게끔 그 앞에 카메라 달려 있고요. 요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. 이거보다 더 커지면 그릴이 너무 좀 못생겨지는데, 이게 닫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다 열립니다. 트렁키, 어, 이걸로 여는 게 아닌가요? 자동으로 열리고요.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엄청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쿠페형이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꽤나 넓은 돈가방 이렇게 사과 박스 한 네 개 정도는 실을 수 있는, 근데 많은 돈을 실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어, 이거, 어, 이거 거의 자동식처럼 이렇게 약간 느낌이 되게 좋네요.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시거잭으로 충전할 수 있고, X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엑스 식스라니까 X가 돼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luggage board도 이렇게, 그 뒤에 스피커가 여기 또 하만카돈이 달려있죠. 완전 조용하게 닫혀요. 근데 좀 이렇게 삐삐 하면서 경고음이 나, 나오면서 내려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소리가 안 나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거는 사십아이 사륜 모델이죠. 음. 전체적으로 차가 되게 스타일리시하다는 느낌이고 흰색이면 더 커 보이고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요, 차가. 옆에서 봤을 때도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 쿠페형으로 돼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이런 부분들이, 디자인들이 그 좀 공기역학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아요. 생각보다 크지 않다. 커 보이지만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엑스 식스 만나봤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인표롱.